안녕하세요. Michelin Guide 민쿠입니다. 오늘은 당산 옛날 곱창에 방문해 보았습니다. 주위에 곱창집이 여럿 있는데 이곳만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자, 그럼 항상 웨이팅 필수인 당산 옛날 곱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산 옛날 곱창은 영등포구 당산동에 위치해 있으며 당산역 삼 번 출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약 이십 분 정도 웨이팅 후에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바로 메뉴판입니다. 가격이 상당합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곱창이 어느샌가 비싼 음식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저희는 세 명이서 모든 곱창 두 개, 소곱창 한 개로 섞어서 주문하였습니다. 기본 메뉴로 간, 천엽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거 안 나오는 곱창집은 맛집이라고 인정 안 합니다. 못 드시는 분도 많으신데 전 없어서 못 먹습니다. 곱창을 곁들일 소스입니다. 간장 양파 절임 소스, 기름장이 나옵니다. 우거지국이 나오는데 이놈 참 시원합니다. 기본 반찬으로 김치도 나오고 곱창과 잘 어울리는 부추, 쌈장, 고추, 마늘입니다. 소맥을 말아봅니다. 아직 더워서 첫 잔 소맥은 국룰이에요. 짠! 곱창이 나왔습니다. 양이 많은 느낌은 아니었지만 엄청 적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윤기가 좔좔 흐릅니다. 쫄깃한 천엽부터 먹어봅니다. 다음은 염통, 고소하면서 담백합니다. 그 다음은 메인인 곱창, 안에 곱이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곱창이 제대로였습니다. 통통한 게 전부 다 실한 느낌입니다. 다음은 막창, 방해꾼이 등장합니다. 고소한 끝판왕 대창, 풍미가 끝장납니다. 감자도 푹 익혀서 먹어봅니다. 모두 폭풍흡입하였답니다. 제가 좋아하는 간천엽 리필, 한 번까지는 무료이고 두 번째부터는 만 원인 것 같아요. 곱창 일 인분도 추가하였습니다. 일 인분을 시켜보니 양이 확 와닿았습니다. 그 후 볶음밥 일 인분 주문! 생각보다 이 볶음밥이 엄청 맛있었습니다. 이거 꼭 주문하셔야 돼요. 주방에서 볶음밥은 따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 차는 핫하다는 참새방앗간으로 고고! 핫해봐야 얼마나 핫한가라고 생각했는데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메뉴판은 따로 없고 다 벽에 붙어 있습니다. 저희는 인기 메뉴라고 하는 꼬막과 돼지 두부탕을 주문했습니다. 돼지 두부탕은 고기랑 두부가 엄청 올라가 있는데 처음에는 간이 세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끓일수록 점점 맛있어집니다. 꼬막은 비주얼 대박! 신선하고 맛 또한 좋습니다. 소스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친절하게 꼬막을 손질해 주십니다. 직원 말고 지인이요. 자, 그럼 메인 영상인 당산 옛날 곱창 총평입니다. 맛은 훌륭했습니다. 특히 곱창이 곱이 가득한 게 진짜 맛있었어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게 느껴졌고 양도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분위기는 그래도 술 한잔 걸치기 좋은 분위기였으며 서비스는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유명한 맛집인 만큼 방문해보시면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비전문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참고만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단순히 주관적인 맛집 리뷰는 계속됩니다. 댓글에 추천해주실 맛집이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 땡기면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